자, 요 이야기는요, 어머니의 죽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유미. 한여름 띠약볕의 시골길을 한참 걸었더니 무척 목이 말라 집에 오자마자 부엌으로 가서 보리차를 마시려고 보니 부엌 한쪽 구석 공간에 엄마의 시체가 놓여 있었다. 깜짝 놀라 컵을 떨어뜨리며 비명을 지르려던 그 순간 옆방에서 아빠가 걸어나왔다. 그리고 아빠가 한마디를 했다. 유미야, 침착하게 잘 들어. 엄마가 바람을 피웠어. 너도 버리고 나도 버리고 다른 남자 따라서 나가려고 했다고. 그래서 싸우려다가 아빠가 그만 엄마를 죽여버리고 말았다. 하며 아빠는 울기 시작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그 도를 넘은 충격적인 상황에 유미는 침착해졌다. 그리고 생각했다. 아버지를 교도소에 보냈다가는 친척도 없는 유미 자신은 고아원에 맡겨질 것이 분명했다. 유미는 입술을 깨물며 다짐했다. 아버지를 경찰에 보내지 않기로. 그냥 이대로 둘이 함께 살기로 했다. 유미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곤 자신의 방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교복을 갈아입으려고 하는 순간 방 구석에 작은 메모 종이가 떨어져 있었다. 유미야, 도망쳐. 아빠가 미쳤어. 이거 실제 상황이면 진짜 소름 돋겠어요. 그죠? 아빠가 연기한 거잖아. 야, 근데 엄마는 그 상황에 이런 메모도 적었네요. 아빠가 미쳐가지고 엄마를 죽이고 이제 딸도 죽이려고 하는 거겠죠? 엄마는 이제 딸이라도 살리려고 이제 메모지에다가 메모를 딱 해놓고 유미 방에다 몰래 넣어놓은 거고.